육 번 일괄로 자동계산에서는 이제 항목별로 발생 금액에 입력한 금액들을 이제 세대별로 배분시켜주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모두 선택에 체크를 하시고요. 바로 아래 유월분 관리비 계산 시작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발생 금액에 있는 금액이 부과금액 쪽으로 넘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차액 금액을 반드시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 뭐 몇 원, 뭐 차액 금액이 없거나 뭐 몇 원이나 몇십 원 정도 차액까지는 호실별 배분하면서 소수점 단위 차액이 발생되면서 생길 수 있는 차이기 때문에 맞는 것으로 보시면 되는데, 뭐 몇, 몇만 원, 뭐 몇백만 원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는 차이가 너무 큰 거니까 이제 오류가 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거는 반드시 오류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다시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어, 그 오류 찾는 방법은 일괄로 자동계산 차액금액 확인 도움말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차액이 많지 않은 경우라면 어, 이 정도 차액은 맞는 거라고 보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어, 저장 후 닫기 버튼을 눌러서 닫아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검침 금액에서 요금 계산이 된 부분이 있어서 그걸 가져와야 되는 경우라면 검침 금액 가져오기 작업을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검침 금액 버튼을 눌러서 전기에 체크를 해주시고요. 뭐 수도도 있다면 수도에 체크해 주시면 되고, 해당하는 용도에 체크 후에 계산금액 가져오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만약에 검침에 입력된 금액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정상적으로 계산된 경우라면 이 작업은 생략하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어, 검침에 뭐 누진제 요금이라든지 이렇게 따로 계산해 놓으신 부분을 반영해야 될 경우에만 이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장 후 닫기 버튼까지 눌러서 닫아주시면 됩니다.